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기진입니다. 제가 좀 영덕 대게에 미쳐 있습니다. 이유는 코로나19 때문에 2월 달에 하기로 했던 영덕 대게 축제가 지금 23회 온라인 영덕 대게 축제로 12월 한 달간, 그러니까 10개월이 밀려 있다가 지금 12월 한 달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가 소개를 좀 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알아듣고 뭐 선물을 받던 어떻게 하든 할 거 아니에요. 온라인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뭐 알아야 하지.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영덕 대게 축제를 치면은 나옵니다. 일단은 그거를 구독을 하세요. 그 구독이 구독이 아니고 친구 신청이라든지 팔로우라든지, 팔로잉을 하면은 그때 이제 나오는 문제들을 맞히면 여러분들이 선물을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대게 한 마리씩 선물 드린다 하더라고요. 그냥 대게겠죠? 네, 박달대게인가? 그럴 리가. 박달대게면 엄청 큰데 비싸고. 일단은 영덕 박달대게가 엄청나게 비쌉니다. 경매가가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 합니다. 수협에서. 그러니까 업자들이 그렇게 대부분 가져온다는 거죠. 예. 근데 어떤 사람은 영덕 박달대게가 완장을 차고 있거든요. 흰색 완장을. 원래는 흰색. 어떤 사람은 뭐 완장을 재활용을 한다 이딴 소리 하는 사람도 있던데 유튜브에 한번 찾아볼까요? 예. 진짜 뭣도 모르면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정말 혼납니다. 예. 제가 영덕 대게 축제를 지금 몇 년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가 없으면은 오프라인에서 진행을 하면서 선물을 엄청나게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실내에서 스튜디오에서 마스크 다 착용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물 드릴 건 다 드립니다. 더군다나 축제위원장님께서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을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온라인으로 선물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당첨되신 분이나 경매에 낙찰되신 분들은 집으로 그냥 보내드리는 거죠. 어떻게? 싼 값에. 자, 지금부터 영덕 박달대게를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금, 토, 일, 3일입니다. 금, 토, 일, 3일 동안 박달대게 경매를 합니다. 경매 시간이 있습니다. 이게 시간이 대부분 보면 한 3시 반 그리고 4시, 예, 4시 조금 넘어서 이게 두 타임이거든요.
두 타임 동안 경매를 두 번을 하는데 한 번 할 때마다 6박스. 이제 뒤로 갈수록 좀 더 많이 하겠죠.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그 축제에 후미로 갈수록 경매할 때 물량을 더 많이 주더라고요. 경매는 또 제가 또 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아주 싼 값에 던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 저게 바로 영덕 박달대게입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흰색 완장을 차고 있죠. 저걸 갖다가 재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박달대게 한 박스 사드릴게요. 예. 지난번에 유튜브에 올렸던 그 짝퉁이라고 어떻게 재활용했다는 저 완장, 그거는 영덕 것도 아니고 그리고 생긴 것도 저렇게 생기지도 않았습니다. 이거는 영덕 완장은 위에 보면은 그 둥글게 되어 있어서 가느다란 선이 하나 들어가는데 이거를 쪼아서 끊어지면 다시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한다고? 떼써 하냐? 그걸 말이 돼? 어그로를 끌지 말라고. 어그로를. 유튜브도 할 때는 그냥 똑바로 하고, 그 뭐 어그로 끄는 거 좋아. 구독자 뭐 모으고 어그로 끄는 거 좋다고. 그러면은 그걸 들고 그 집에 가서 다시 바꾸어 와가지고 먹어야지. 유튜브 찍으려면 정확하게. 저 완장이 붙어 있는 것은요, 수협에서 최상품을 인정해서 지금 저렇게 완장을 붙이는 겁니다. 저 완장을 붙이고 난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이 있냐면, 만약에 저게가 안에 살이 8, 90%가 없으면 나중에 수협으로 전화하면은 대게를 바꿔줘요. 그게를 그대로 보내면 그게를 준다고요. 그 정도는 해야지 저게 이제 어떤 보정을 쓰는 거죠. 어디서 어디 그 날강도 같은 사람들한테 당해가지고 와가지고는 영덕대게라고 이야기하면은 골치 아프죠. 네, 제가 몇 년을 진행했다니까요. 그래서 그냥 굴러다니는 게도 찌면 맛있어요. 영덕게는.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이걸 갖다가 그냥 얻어와서 먹지 않습니다. 돈 주고 사와서 먹지. 제가 첫날 두 마리를 구매를 해가지고 구입을 해가지고 이제 집에 와서 먹는데 네 식구가 먹습니다. 지금 저기 등딱지 안에 크죠? 살이 가득 차 있습니다. 다리도 마찬가지고. 이런 걸 드시면은 여러분들은 뭐 킹크랩을 먹니 그러는데 킹크랩하고 얘하고는 맛이 달라요. 얘는 맛이 달달합니다. 단맛이 나요. 단맛. 예. 그래서 영덕게는 일반 대게가 있고요. 영덕 대게가 있고 그 다음에 박달대게가 있습니다. 영덕 박달대게는 해저 한 400m 이상에서 서식을 하는데 이 정도 사이즈가 되려면은 15년이 걸립니다. 한우보다 낫죠. 한우는 1년 키우면은 잡아먹습니다. 대게는 15년 걸린다고요. 어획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도 그저께도 뭐 제가 있을 때 배가 들어왔는데 그 배에서 뭔가 이렇게 많이 잡혀 있어야지 좀 대게값이 내려가고 그렇게 하는데 귀한 걸 드시는 거예요. 15년 동안 지가 안에 살을 품고 있는 걸 우리가 쪄가지고 먹는다고. 대게. 홍게도 있습니다. 홍게. 홍게는 잘못 찌면은 짜다 하더라고요. 잘못 찌면은 짜기 때문에 잘 쪄 먹어야 되고, 그리고 또 이 완장을 차고 있지 않은 대게도 있습니다. 그것도 맛이 좋아요. 근데 이제 이 박달대게는 활개 상태로 이 박스에 넣어서 보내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뭐 받아보시면은 또 완전 색다른 경험이죠. 인증샷 난리 나죠. 제 지인한테 한 마리 낙찰을 해드렸는데 이분도 뭐 아드님 댁에다가 이렇게 보내가지고 깜짝 놀랐답니다. <laughs> 생전 처음 보는 거죠. 큰 거. 영덕에는 특산물이 참 많습니다. 사계절이 다 특산물이 난다고 하는데요. 조금 있으면 이제 물가자미, 예, 철이 지나면 물가자미, 또 뭐 니주구리 회가 있대요. 그게 유명하대요. 그리고 청어과메기. 청어과메기는 원래 그 과메기의 원조, 예, 그 청어과메기를 원래 과메기로 만들어서 먹었는데 이 청어가 잡히지 않아 가지고 꽁치를 과메기로 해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사이즈가 다릅니다. 청어가 꽁치보다 크거든요. 그게 20마리가 4팩에 들어가니까 5마리를 가르면 한 10쪽 해가지고 4팩, 아마 20마리. 20마리가 세트로 해서 야채까지 38,000원? 물량이 없대요. 이제 야채가 없어서 저는 그냥 팩만 4개 해가지고 사왔는데 야채금 뭐 얼마 하겠습니까? 8,000원 밖에 더 하겠습니까? 초장하고 한 3만원 주면 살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사와서 애들도 잘 먹습니다. 오메가3 많고요. 불포화 지방산 살찌지 않고 먹어도 탈 없고 고소하고 비린내 난다 그러는데 비린내 나는 거는 잘못 가공을 해서 그런 거예요. 일일이 손으로 다 이렇게 해서 중간 등에 있는 뼈 빼내고 안에 이제 좀 굵다고 싶은 뼈들은 다 이렇게 뽑아낸대요.
이거는 제가 잘 아는 사장님이 계셔서 첫날 방송에 출연했던 그분들에게 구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때 스튜디오에도 청어를 잠시 뒤에다 걸어놨는데 밑에 기름이 뚝뚝 떨어져서 그게 그 불포화지방산이고 오메가3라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우리 그거 많이 먹었잖아요. 스쿠알렌 이런 거 다 그런 거잖아요. 상어기름. 예. 그리고 이 박달대게 같은 경우에는 그 매주 금토일 하루에 두 번씩 한 3시 한 20분에서 4시 한 10분 사이 두 타임에 경매를 합니다. 세상에서 박달대게를 가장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니면은 아버지가 배 주인이든지. 영덕에 계시는 분들이 이 박달대게 최상급 저거를 보시고 그날 온라인 커머스를 위해서 참석하셨던 사장님들이나 대표님들이 그걸 보시고는 본인들도 잘 못 드신다고. 그리고 보기도 힘들죠. 수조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수조에 있는 거 물어보면은 아, 저건 15만 원입니다. 17만 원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에 그 연예인들이 관광에 가서 이렇게 촬영했는 거 봤거든요. 정말 맛이 그래요. 정말. 먹으면 쓰러집니다. 예. 자, 경매를 어떻게 하냐면은 첫 번째는 이벤트성으로 출연진이 옆에다가 이제 금액을 적습니다. 금액을 적으면 근사치로 여러분들이 그걸 맞춰서 댓글, 유튜브 댓글이나 줌에다가 써가지고 올려주시면 그걸 보고 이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낙찰을 시키는 거고, 그 두 번째부터는 제가 경매를 합니다. 그냥 보통 한 마리짜리는 4만 원부터 경매를 하는데 5천 원씩 올라가거든요. 4만, 4만 5천, 5만, 5만 5천 이런 식으로. 낙찰가는 그때 다른데 그전에는 9만 원, 9만 5천 원까지 간 적도 있고, 뭐 보통 한 7만 5천 원? 네, 선까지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경매를 직접 받으시는 거예요. 싼 값에. 수협에서 하는 경매값보다 싼 값에. 그리고 식당에서보다는 반틈 정도 싼 값에. 예, 그렇게 경매를 받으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소비자가가 아니잖아요. 경매가잖아요. 경매가. 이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낙찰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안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유찰시키는 사람들. 예. 그러면은 옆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thank you입니다. 예. 그 값에 다른 분에게 드리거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마리짜리, 두 마리짜리는 한 마리의 배라고 보시면 돼요. 배. 세 마리짜리도 있습니다. 세 마리짜리는 사이즈가 이 한 마리, 두 마리짜리보다는 조금 더 작습니다. 근데 그놈도 알이 꽉 차 있기 때문에 가족이 3명이다 하면은 세 마리짜리를 드시는 게 낫겠죠. 좀 많이 드시려고 하면은 두 마리짜리를 드시면 되고, 1인당 한 마리가 딱 좋아요. 1인당 한 마리.
1인당 한 마리 먹을 게 정말 많아요. 그리고 등딱지에다가 밥 한 공기 비비면은 끝내주고, 그 온라인 커머스를 제가 뭘 했냐면은 이 청어, 과메기, 그 다음에 홍게맛장, 그 다음에 다시팩이 있습니다. 다시팩. 이 깨를 쪄서 갈아서 멸치하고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갈아가지고 넣어서 만든 다시팩. 예, 이런 것들을 했는데 아마 제가 이 사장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연계해서, 아니 물건이 좋으니까요. 홍게맛장도 제가 집에 가져와서 먹어봤는데 이건 뭐 장맛이 그냥 깨맛이에요. 그냥 그 백미 쌀밥에다가 이 장을 한 스푼 넣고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왔다. 예. 근데 청어 과메기가 물량이 없대. 올 때 청어 과메기를 4팩을 사왔는데 우린 너무 잘 먹네. 청어 과메기를 여기에서 오다를 받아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떼올 수 있으면은 떼가지고, 그것도 뭐 집집마다 맛이 좀 다른가? 어떤 데는 또 비린내가 나고 그런다던데. 이번 주 금요일날 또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은 이제 스마트 스토어도 사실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냥 블로그에다가 그냥 광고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고, 심심해서 일단은 해봅니다. 요렇게. 영덕 박달대게를 제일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매주 금토일 오후 3시 20분에서 4시 10분 사이 두 타임의 경매가 있습니다. 이 경매에 덤비시면 돼요. 한 마리짜리는 그냥 뭐 시간 끌려면 3만원부터 적당히 한 4만원부터 출발합니다. 5,000원씩. 1,000원씩 해보니까요, 시간이 너무 걸려. 그래서 5,000원씩 해서 튀기면은 저 게 한 마리가 75,000원 낙찰가 75,000원, 80,000원 이렇게 낙찰이 되니까요. 먹을만 하죠. 두 마리면 80,000원 잡고 두 마리면 160,000원 먹을만 하죠. 두 마리.
이번 주도 금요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영덕대게축제가 아직 2주가 남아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SNS 이벤트 있습니다. 참여들 많이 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타우린 계란이 또 있는데, 야, 그것도 기가 막힙니다. 예, 타우린 계란. 여러분들이 또 드셔보시면 좋죠. 그 게껍질을 갈아서 사료화 시켜가지고 닭한테 먹이는 거죠. 이게 삶으니까 다르더라고요. 계란도 많이 두껍고 껍질이 뭐 그냥 스마트 스토어를 제가 오픈을 해가지고 판매하려면 판매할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현지 가격에서 배송료를 붙이는 금액, 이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창에다 올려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시험방송 삼아 해봤습니다. 시간이 16분이면 딱 좋네. 네, 장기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